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톰 행크스가 요란한 손짓을 보내고 호아킨 피닉스가 벌떡 일어난 순간 전 세계 팬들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다 함께 둘러앉은 채 단체로 응원하듯 숨죽이며 순간을 즐긴 사람들도 눈에 띕니다.
But it won the award last night, so I wanted to watch it again. It was literally the best movie, you know?
최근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로 위협받고 있는 크게 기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김한샘, 한스밴드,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같이 불러주시겠어요?
김한별. 뭐요, 오늘은 먹방으로 시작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이, 씨, 독주 부분을 진짜, 씨. 김한샘 씨 독주 부분인데 그냥, 어? 죽여버려야 돼. 이거 고소당해야 돼, 고소. 아, 밥 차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고소를 당해야지 그냥.
나쁜 놈. 찢어. 광고병이야. 광고병.
나가!
예, 사과곰판.
감사합니다. 만 원. 그래, 만 원이라고 쳐 그냥. 팔천칠백 원. 그래요. 설날 때 다시 두고 볼게요.
왜? 뭐야? 이렇게 해서 예, 지옥의 특공대장, 너 코만도면은
새 영화 코만도. 코만도.
지옥의 특공대장.
지옥의 특공대장.
지금 한국에 나타났다.
불가능한 임무에 도전하는
<laughs> 지옥의 특공대장이 막 한국에 나타났어 임마.
그가 믿는 것은 엠 육십 아니면 죽음뿐.
응? 엠 육십 아니면 죽음. 그가 믿는 것은 엠 육십. 예. 킴 노잼쿤?
같은데 이게 얼굴 까고 하는 값이 이건 뭐냐?
뭐야 이거? 이걸 왜 뭔 코리필터 반응 없어. 코리필터 반응.
뭘로 보는 거지? 지금 나 케인이란
이걸 뭘 클립을 땄어 임마.
잘 자라는 제일 잘하는 거지 뭐? 이 스트리머 케인 팬 영상, 리믹스, 레드, 유튜브 위치? 어? 자, 정성과 노력을 들여서 어, 나쁜 걸 만들었어요.
알리나 삼천 원 보였습니다. 아 이거 나 잘 못 불렀어. 음. 클립 금지함. 너무 못 불렀어. 너무 못 불러서 쪽팔려. 어.
하지만 잘 못 불러서 쪽팔리니까. 응. 응. 그럼 저게 언제지? 저 작년인가? 저 작년 여름 언제죠? 작년 봄인가? 저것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구나. 음, 삼십을 향해 가고 있어요. 음, I never turn on.
메인 작가예요? 아, 진짜요?
이게 언제 거라고 있어?
아, 그래요, 진짜? 아유, 아유, 제, 아유, 내가 몰라봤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우, 죄송합니다. 제가 아, 메인 작가 몰라보셨네요. 어휴, 씨.
김희철 씨한테 전해주세요.
이거나 드셔. 씨.
전용.
오나 나 케인? 뭐야? 한참 보겠습니다.
노인.
나,
뭐야 이거?
나,
케인.
너랑 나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붙어 다녔잖아.
아, 이런 사람이었어?
요즘 뭘만 도네용 같은 소리 이제 뭘 만들고 있어?
우리 사이 그냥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래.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같지?
요즘 네가 다르게 느껴져.
인성 거냐? 개노잼 뭘 알아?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내가
꼴찌나? 공, 공통!
말해버리면
쓰고 싶은 언젠가 너와 웃으며 할 수 있는 얘기들 아직은 어렵지만 너무나
어떻게 될까? 닿을 듯 닿지 않는 우리 사이는
공통!
어렵지만.
사기! 노인이 케인.
와 의 이야기 에서.
아, 염병을 하고 있어. 누가 만들었어 이거?